우리가 먹는 커피 원두의 상당 부분은 동남아시아에서 옵니다. 그중 많은 수가 베트남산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하지만 사실은 라오스의 커피 농장에서 베트남으로 수출하여 재가공한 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이번 여행은 한국에서 대형 카페를 세 곳이나 운영하는 한 대표가 라오스 원두를 직접 보러 가자며 시작된 여행이었습니다. 저는 무역의 관점에서 이 여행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고 그분과 함께 커피 농장과 가공 공장을 찾아 나섰습니다. 라오스 현지에서는 제가 통역도 맡고 상담도 도왔습니다. 언어는 달랐지만 커피 향이 우리를 연결해주는 공통의 언어였죠. 그 인연을 통해 씨엉쿠앙 지역에 새로 설립된 한국 직업대학의 봉축식에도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. 학교 안에는 학생들이 직접 운영하는 작은 카페가 있었는데 처음이라 그런지 장사도 잘 안되고 운영도 미숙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들에게 커피와 고객 그리고 공간을 운영하는 방법을 알려주며 작은 컨설팅을 해 주었습니다. 그곳에서 만난 현지 사람들의 따뜻한 미소와 정성, 그리고 커피에 담긴 진심이 마음 깊이 남았습니다. 이제 다음 여정은 본 여행의 목적지였던 커피 농장과 공장을 방문하는 것입니다. 다음 여정도 함께 해주세요.